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견성. 저번 한 1년 됐나요? 그 전에도 제가 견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직도 감을 못 잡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아직도. 그러니까 뭐랄까, 제가 잘못 이렇게 말씀드려서 그런가, 강의 내용은 똑같은데 다시 한번 제가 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 아무튼 잘 들으시고요. 불자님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인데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카메라나 이런 거 잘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홍보를 잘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아무튼 제가 뭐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는데, 뭐 인연이 다야죠, 뭐 그것도. 우리는 옛날부터 그 깨달으신 분들 보면은 참 쉬워요. 깨달으신 분들 보면. 예를 들면 서산대사 같은 경우는 뭐 다구는 소리 가지고 깨달았다. 다구는 소리 듣고 깨달았다. 그죠? 저번 시간에 했던 그 구지스님은 손가락 쫙 이러는 걸 가지고 깨달으셨고요. 그 다음에 향엄스님 같은 경우는 앞마당 청소하다가 기와장이 대나무에 딱 부딪히는 소리, 딱 소리 가지고 깨달았고요. 뭐 많아요. 옆방에 무슨 뭐 누가 중얼거리는 소리 듣고 깨닫고요. 경허스님은 뭐죠? 소가 됐는데 고삐를 꼽아야 되는데 콧구멍이 없어서 못 꼽았다는 그 얘기 듣고 깨달았고요. 아무튼 그 깨달았다는 게 너무 많아요. 어떤 스님은 또 석두 스님 같은 경우는 석두 망치로 돌멩이를 치는데 불빛 탁 보고 깨달았고요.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많아요. 깨달으신 분들이요. 그리고 이제 동산 양계 스님 같은 경우는 강을 건너다가 자기 얼굴이 이렇게 비친 모습을 보고 깨달았고, 아니 근데 그걸 가지고 뭐 확철대오 했다 뭐 했다 그러는데 도대체 뭘 가지고 깨달았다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죠. 그게 전부 다 이제 견성한 거죠. 견성. 견성한 건 뭐죠? 자기 성품을 보는 거잖아. 자기 성품. 근데 그건 너무 간단하죠. 진짜 세수하다가 코 만지는 것보다 더 쉽죠. 우리는 뭐 제가 이 보는 거 보잖아요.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느끼고 뭐 그게 다 자기 성품 아닌가요? 다 자기 성품이잖아요. 제가 보려고 해도 보여지죠. 네? 보여지죠. 제가 여러분들 소리를 들어보세요. 딱 소리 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안 들으려고 노력해보세요. 안 들으려고. 이거 자, 딱 소리 했는데 나 안 듣겠어. 그렇다고 안 들려지나요? 들려지잖아요. 내가 안 보려고 해도 안 봐지나요? 봐져요. 내가 냄새 맡으려고 하는, 냄새를 안 맡으려고 하는데 냄새가 나나요? 그런 게 본래 성품이에요. 내가 하지 않으려고 해도 스스로 보게 되고 스스로 냄새 맡게 되고 스스로 들려오는 거야. 아, 종소리가 들려오는데, 종소리 듣고 깨달으신 분도 있는데, 아, 종소리가 들려오는데 내가 안 들으려고 해도 종소리가 들려오나요? 내가 듣지 말아야지. 그게 되나요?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어떤 의지를 가지고 나 하지 말아야지 해도 내 본래 성품은 뭐죠? 본래 성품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느끼고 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게 견성이에요. 견성. 견성. 아, 그러니까 소리를 듣고 들었다. 아, 내가 안 들으려고 해도 내 성품은 들려지는구나. 그렇게 깨닫는 거예요. 예? 불꽃 튀는 불빛을 보고 깨달았다. 아, 내가 안 보려고 해도, 내가 안 보려고 노력을 해도 아니구나. 이게 봐지는구나. 그게 깨달음이에요. 너무 쉽지 않아요? 그게 견성이라, 견성. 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 그랬어요. 예? 이게 견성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 그래요. 견성이에요, 견성. 견성. 그러니까 아니, 향엄스님 같은 경우는 기와장이 대나무 속에 딱 소리 났을 때 어떻게 해요? 내가 안 들으려고 했나? 아니죠. 들려왔잖아요. 들려왔잖아요. 내 의지작용으로 안 하려고 해도 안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견성, 견성. 그런데 사람들이 왜 그걸 못 느끼냐면 자꾸 생각이 들어와서 그래. 생각이 들어와서. 생각이 들어와서. 바로 우리가 들리고 나서 곧바로 생각이 기어 들어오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한 거야, 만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니까요. 항상 어떤 생각이 그냥 보자마자 생각이 들어오죠. 듣자마자 생각이 들어와요. 근데 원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공의 마음이잖아. 공의 마음. 텅 빈 마음이죠. 텅 빈 마음. 깨끗한 마음. 소리가 딱 들려왔을 때 그냥 들으면 그게 견성이죠. 그게. 근데 조금 있다 어떻게 돼? 조금 있다가 아니야. 동시에 생각이 탁 끼어 들어와가지고 그냥 탁 된다고요. 그러니까 생각이 들어왔다는 것은 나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생각이 발생하는 거예요. 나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러니까 나라고 인식한 때부터 그 생각이라는 놈이 발생을 해. 생각이라는 놈이. 그게 기억장치에 기억돼가지고, 그게 이제, 예? 그게 덧붙여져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어떤 걸 보자마자 생각이 탁 끼올라온다고. 생각이. 제가 그랬잖아요. 어떤 꽃을 딱 봤는데, 꽃을 안 보고 싶어도 눈이 있으니까 봐졌잖아요. 그죠? 봐졌는데 저 장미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벌써 생각이 탁 올라온 거죠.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이건 장미라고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사랑해 정열의 사랑해 뭐 이렇게 되고 그런 것들이잖아. 그게 견성 아셨죠? 견성. 그게 견성이에요. 그게 원래 본 자리에 본 자리. 그 자리가 그 자리를 찾는 거야. 근데 그게 어떻게 돼요? 자꾸 생각이 들어옴으로써 이제 그 자리를 막아버리는 거죠. 그 구름이 딱 없어지면 허공이 딱 보이는 것처럼 생각이라는 구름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 텅 빈 그것이 딱 그게 알아차림이죠. 알아차림. 알아차림. 견성 너무 쉽죠? 잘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견성. 내가 안 들으려고 해도 들려진다. 안 들으려고 해도. 응? 근데 거기에 생각이 들어가면 아니고 생각 없이 그냥 생각 안 들으려고 해도 들리는 그 소리, 그 소리. 안 보려고 해도 보여지는 거. 냄새를 안 맡으려고 해도 냄새가 맡아지고 내가 안 느끼려도 그냥 되는 거야. 뭐 임제스님 같은 경우는 뭐 60방 두들겨 맞고 뭐 아야야 하고 느낌 아야야 어? 나중에 알았죠. 대우스님 덕분에. 너 그렇게 친절하게 가르쳐줬는데 그것도 몰라 할 때 아 내가 아야야 소리를 뭐 하고 싶어서 했어요? 아프니까 아야야 한 거지. 그게 뭐 생각으로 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동산 양계스님 같은 경우는 이제 가까다가 자기 얼굴을 딱 본 거죠. 그 각에 비친 자기 얼굴이 딱 보인 거죠. 응? 딱 깨달은 거죠. 깨달았다는 게 뭐예요? 깨달았다는 게 자기 본성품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 성품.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건 자기 본성품을 아는 거는 뭐 수행을 해서 닦아가지고 그렇게 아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응? 뭐 옛날에 뭐 저기 저 어디죠? 그 혜능 스님이 얘기한 거 있잖아요. 신수 스님은 뭐 거울에처럼 뭐 닦고 해서 뭐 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그 마음이라는 거는 닦고 수련할 게 없어요. 그냥 원래 청정할 따름이에요. 청정한 거예요. 청정한 거. 청정한 거. 청정한 거. 오늘 그 동산 양계 스님 얘기가 나와서 동산 양계 스님이 이제 일화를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동산 양계 스님이 이제 어렸을 때 서당에서 공부를 하는데 자기 여기도 또 저기 뭐야 나옹선사처럼 자기 친구가 죽었어. 그래가지고 야, 내 친구가 죽었는데 또 죽어서 어디 갈까? 어디로 갔나? 막 동네방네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아저씨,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죠?
만나는 사람마다 아주머니 사람이 죽으면 어디 가죠? 모르겠다 모르겠다. 근데 어떤 이제 노인이, 에? 할아버지 사람이 죽으면 어디를 가죠? 제 친구가 죽었어요. 죽어서는 어디 가죠? 그러니까 나는 모르고 부처님한테 가면 알 수 있어. 그래가지고 그 동산 스님이 절에 가서, 응? 스님한테 물어봐요. 하, 스님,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아, 네가 직접 알아. 네가 직접 깨달아야지. 뭘 남한테 물어봐. 그랬더니 진짜 제가 하면 됩니까? 하니까 스님이 그래 하면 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동산 스님이, 양계 스님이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해요. 어머니, 제가 한 3년 이내에 사람이 죽으면 어디를 가는가를 좀 알아보고 올 테니까 3년만 저한테 시간을 주세요. 3년만 시간을 달라 그래. 그러니까 어머니가 야, 네 동산 양계 스님이 그 셋째 중에서 가운 둘째거든요. 야, 네 형은 좀 박덕하고 네 동생은 좀 애가 좀 비실비실한데 너 하나 믿고 사는데 네가 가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또 어머니도 불심이 있는 분이라 그래. 그러니까 죽으면 어디 가는 거 알려고 간다는데 그래 갔다 와라. 그래서 3년 동안 시간을 어머니한테 구해서 자기가 이제 수행을 하러 떠나요. 수행을. 그런데 3년 동안을 수행을 했는데도 답이 안 나왔어. 근데 어머니는 자기를 기다릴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자기를 찾아올 것 같아가지고 3년 동안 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더 멀리 가요. 더 멀리. 더 멀리. 그래도 3년이 지났어. 아, 그래도 몰랐어. 그 거의 30년이 다 된 거야. 30년이. 근데 그동안에 어머니는 우리 양계 안 오나 해가지고 동네, 응? 동네에서 울타리 쳐진 그런 데 가서 맨날 보고 있는 거야. 우리 양계 언제 오나? 양계 언제 오나? 응? 우리 아들 언제 오나? 우리 아들 언제 오나? 하고 다 기다리고 있어. 30년 동안 기다리는데 눈이 멀었어요. 눈이. 하도 그냥 동생 양계 생각하면서 울고 그냥 눈이 짓물러가지고 눈이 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양계 스님이 한날은 딱 이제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몇 달 있으면 돌아가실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 한번 뵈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가는 거야. 오는데 그 어머니는 또 눈이 멀었잖아요. 그래서 자기 아들 때문에 옛날에 그 초제소라고 있어요. 초제소. 초제소는 뭐냐면 스님들이 지나가다가 하룻밤 자고 가는 그런 여관 비슷한데요. 거기 가서 스님들이 오시면 거기서 이제 발을 탁 닦아주는 거야. 발을 탁 닦아줘. 스님들 아유 얼마나 수행하시냐고 고생이 많으시냐고 하면서 다 발을 탁 닦아주고 부디 또 절에 가서 수행 잘 하셔가지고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발을 닦아주고 그러는데 왜 어머니가 발을 닦아주냐면 양계가 어렸을 때 그 뭐 낫질을 이렇게 하다가 왼쪽 발에 새끼 발가락이 없어요. 잘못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아들도 찾을 겸 눈도 안 보이니까 해가지고 발을 닦아줘. 스님들마다.
그 양계 스님이 딱 가니까 이제 가서 이제 어머니한테 모른 척 한 거죠. 가가지고 이제 발을, 아유 스님 제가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수행하시는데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해가지고 그러니까 양계 스님이 오른쪽을 딱 오른발을 내놓고, 그러니까 발을 딱 씻겨주고 왼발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양계 스님도 알죠. 내가 발가락이 하나, 새끼발가락이 없다는 걸 아니까, 아유 왼발은 제가 응? 다쳐가지고 이렇게 물을 묻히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하룻밤을 자요. 어머니는 이제 밤새도록 염불도 외시고 다 그러면서 양계는 옆에서 수행한 자세로 다 있으면서 두 분이서 이제 하룻밤을 자는 거야. 그래서 아침에 5시 정도에 이제 양계 스님이 걸망을 뒤집어주고 또 떠나요. 떠나. 그런데 동네 사람이 이제 그 양계 스님을 본 거야. 야, 양계 너 돌아왔구나. 너 어머니가 30년 동안 너를 기다리고 눈도 멀고 그랬는데, 야, 어머니가 얼마나 기쁘시겠냐고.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또 그 어머니가 초제사에 계시는 걸 알고 막 쫓아가가지고, 양계 스님, 양계 어머니, 양계 어머니, 어저께 양계가 왔다면요. 그래서 하룻밤 주무셨다면요 하니까 그때 어머니가 딱 아는 거야. 야, 어저께 왼발을 내놓지 않은 그놈이 내 아들이구나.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그냥 아침에 나와서 막 양계야, 양계야. 그리고 가다가 강에 강둑이 이렇게 있는데 강둑 거기다가 그냥 양계야, 양계해서 눈이 안 보이니까 빠져서 죽어요. 그 이제 양계 스님이 강을 다 지나가다가 어머니가 빠져서 이렇게 돌아가신 걸 알고 탁 건져가지고 강둑 옆에다 탁 놓으니까 거기에 막 빛이 막 나는 거야. 빛이. 응? 그 어머님 속에. 근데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면서 빠져 죽으면서, 아이고 이놈의 정 때문에 내가 죽는다. 정 때문에 죽네. 이놈의 정 때문에 죽네. 그러고 또 돌아가셨어요. <laughs> 근데 그 양계 어머니는 한 생은 이제 남의 머슴을 하는 한 생을 살고요. 한 생은 뭐죠? 눈 멀어가지고 이렇게 그 사는 한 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생은 물에 빠질 그런 생이 있대요. 삼생은. 그러니까 그 양계 스님이 그걸 알고 3대 생을 갖다가 한꺼번에 그냥 업을 갖다가 연업시키는 그런 일을 했다. 그런 또 일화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빛이 막 나니까 그 어머니 그 시신에서 막 빛이 나고 하니까 그때 그 임금님 데까지도 그게 보인 거야. 빛이. 그 왜 거기 어디서 빛이 이렇게 나느냐. 그러니까 여차여차해서 이렇다 그래가지고 그 거기다가 효행사라고 하는 절을 탁 만들어서 어머니를 이제 봉양 저기도 기리는, 아들을 기리는 그런 절을 만들어줬다 그래요. 양계스님. 양계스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조동종을 설립하신 분이고요. 그 양계스님에 대한 그 뭐죠? 그거는 많아요. 이렇게 그 선어록 같은 데 보면은 양계 스님과의 대화가 상당히 많아요. 양계 스님이 이제 그 깨달을 때 강둑에 자기 그림 얼굴이 딱 비친 걸 보고 깨달았다. 견성이다. 견성. 견성. 견성 아셨죠? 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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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품을 본다. 근데 그 견성을 하고 나서요. 여러분들 다 견성하셨죠, 이제? 견성을 해서 중요한 게 뭐죠? 항상 그 내 원래 마음이 청정하고 깨끗하니까 다른 업에 의해서 휘둘리지 말아요. 휘둘리지 말아요. 내 업에 의해서 휘둘리면 안 돼. 쫓아가면 안 되고요. 생각이 일어나게끔 해서 쫓아가면 안 돼. 일을 하고 말을 하고 하더라도 마음은 물들지 않도록 만들어야 돼요. 물들지 않도록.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말을 하더라도 청정한 마음, 청정한 마음, 청정한 마음. 원래 그대로의 마음, 듣는 마음, 보는 마음, 냄새 맡는 마음. 아셨죠? 자, 오늘은 이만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